주역 설괘전 제6장. 신야자는 묘만물이 위연자야니 동만물자 막질 호래하고 요만물자 막질 호풍하고 조만물자 막한 호화하고 열만물자 막한 막열 호택하고 윤만물자 막윤 호수하고 종만물 시만물자 막성호간하니 고로 수화 상체하며 뇌풍 불상폐하며 산택 통기연후에 능변화하여 기성만물야하니라. 신이란 만물을 신묘하게 함을 말한 것이니 만물을 동함은 우레보다 빠름이 없고 만물을 흔듦은 바람보다 빠름이 없고 만물을 건조시킴은 불보다 더함이 없고 만물을 기쁘게 함은 택보다 더함이 없고 만물을 적심은 물보다 더함이 없고 만물을 끝마치고 만물을 시작함은 간보다 성함이 없다. 그러므로 물과 불이 서로 미치며 우레와 바람이 서로 어그러지지 않으며 산과 택이 기를 통한 뒤에야 능히 변화하여 만물을 이루는 것이다. 우는 제6장이라 이상은 제6장이다. 제7장. 건은 건야요 고는 수냐요 지는 동야며 소는 입야요 감은 함야요 리는 리야요 가는 지야요 태는 열야라. 건은 굳셈이요 고는 순함이요 지는 순동함이요 소는 들어감이요 감은 빠짐이요 리는 걸림이요 가는 그침이요 태는 기뻐함이다. 우는 제7장이라 이상은 제7장이다. 제8장. 건위 마요 고니 우요 진이 룡이요 손이 개요 감이 시요 리위 치요 간이 구요 태위 양이라. 건은 말이 되고 고는 소가 되고 지는 용이 되고 소는 닭이 되고 감은 돼지가 되고 리는 꿩이 되고 가는 개가 되고 태는 양이 된다. 우는 제8장이라 이상은 제8장이다. 제9장. 건위 수요 고니 복이요 진이 족이요 손이 고요 감위 이요 리이 목이요 간위 수요 태위 구라. 건은 머리가 되고 고는 배가 되고 지는 발이 되고 소는 다리가 되고 감은 귀가 되고 리는 눈이 되고 가는 손이 되고 태는 입이 된다. 우는 제9장이라 이상은 제9장이다.
제10장. 건은 천하라. 고로 칭호부요. 고는 지야라. 고로 칭호모요. 지는 일색이 득남이라. 고로 위지장남이요. 소는 일색이 득녀라. 고로 위지장녀요. 감은 제색이 득남이라. 고로 위지중남이요. 리는 제색이 득녀라. 고로 위지중녀요. 가는 삼색이 득남이라. 고로 위지소남이요. 태는 삼색이 득녀라. 고로 위지소녀라. 건은 하늘이므로 부라 칭하고 고는 땅이므로 모라 칭하고 지는 곤에서 첫 번째로 구하여 남을 얻었으므로 장남이라 이르고 소는 건에서 첫 번째로 구하여 녀를 얻었으므로 장녀라 이르고 감은 곤에서 두 번째로 구하여 남을 얻었으므로 중남이라 이르고 리는 건에서 두 번째로 구하여 녀를 얻었으므로 중녀라 이르고 가는 곤에서 세 번째로 구하여 남을 얻었으므로 소남이라 이르고 태는 건에서 세 번째로 구하여 녀를 얻었으므로 소녀라 이르는 것이다. 우는 제10장이라. 이상은 제10장이다. 제11장. 건은 위천, 위원, 위군, 위부, 위옥, 위금, 위한, 위빙, 위대적, 위양마, 위노마, 위청마, 위박마, 위목과라. 건은 하늘이 되고 둥근 것이 되고 군주가 되고 아버지가 되고 옥이 되고 금이 되고 추위가 되고 얼음이 되고 큰 적색이 되고 좋은 말이 되고 늙은 말이 되고 수척한 말이 되고 얼룩말이 되고 나무 과일이 된다. 고는 위지, 위모, 위포, 위부, 위린색, 위균, 위자모우, 위대여, 위문, 위중, 위병이요. 기여 지하의 위흑이라. 고는 땅이 되고 어머니가 되고 삼배가 되고 가마솥이 되고 인색함이 되고 균등함이 되고 새끼를 많이 기른 어미소가 되고 큰 수레가 되고 문이 되고 무리가 되고 자루가 되며 땅에 있어서는 흑색이 된다. 지는 위리, 위룡, 위현황, 위부, 위대도, 위장자, 위결조, 위창랑죽, 위환이요. 기여 마야의 위선명, 위주족, 위작족, 위적상이요. 기여 가야의 위반생이요. 기구 위건이요. 위번선이라. 지는 우레가 되고 용이 되고 검정색과 황색이 되고 꽃이 되고 큰 길이 되고 장자가 되고 결단하기를 조급히 함이 되고 푸른 대나무가 되고 갈대가 되며 말에 있어서는 울기를 잘함이 되고 왼발이 휨이 되고 발빠름이 되고 이마가 휨이 되며 곡식에 있어서는 껍질을 뒤집어 쓰고 나옴이 되며 궁극에는 굳셈이 되고 번성하고 고음이 된다. 소는 위목, 위풍, 위장녀, 위승직, 위공, 위백, 위장, 위고, 위진태, 위불과, 위치요. 기어 인야에 위과발, 위광상, 위다배간, 위근리시 삼배요. 기구, 위조괴라. 소는 나무가 되고 바람이 되고 장녀가 되고 먹줄이 고듬이 되고 공장이 되고 백색이 되고 김이 되고 높음이 되고 진태가 되고 과단성 없음이 되고 나쁜 냄새가 되고 사람에게 있어서는 머리털이 적음이 되고 이마가 넓음이 되고 눈에 흰자위가 많음이 되고 이익을 가까이 함이 세 배의 폭리를 남기고 매매함이 되며 궁극에는 조급한 괴가 된다. 감은 위수, 위구독, 위음복, 위교유, 위국륜이요. 기어 인야에 위가우, 위신병, 위통, 위혈괴, 위적이요. 기어 마야에 위미척, 위극심, 위하수, 위박제, 위예요. 기어 여야에 위다생, 위다생이요. 위통, 위월, 위도요. 기어 목야에 위견 다심이라. 감은 물이 되고 도랑이 되고 숨음이 되고 교유가 되고 활과 박기가 되며 사람에게 있어서는 근심을 더함이 되고 마음의 병이 되고 귀가 아픔이 되고 혈괴가 되고 적색이 되며 말에 있어서는 등마루가 아름다움이 되고 성질이 급함이 되고 머리를 아래로 떨굼이 되고 발굽이 얇음이 되고 끄는 것이 되며 술에 있어서는 하자가 많음이 되고 통함이 되고 달이 되고 도둑이 되며 나무에 있어서는 단단하고 속이 많음이 된다. 리는 위화, 위윌, 위전, 위중녀, 위갑주, 위가병이요. 기어 인야의 위대복이요. 이건괴, 위별, 위해, 위라, 위방, 위귀요. 기어 목야의 위가 상고라. 리는 불이 되고 해가 되고 번개가 되고 중녀가 되고 갑주가 되고 창과 병기가 되며 사람에게 있어서는 배가 큰 사람이 되고 건개가 되고 자라가 되고 개가 되고 소라가 되고 조개가 되고 거북이 되며 나무에 있어서는 가운데가 비고 위가 마름이 된다.
가는 위산, 위경로, 위소석, 위문궐, 위과라, 위혼시, 위지, 위구, 위서, 위검회, 지속이요 기여 목야의 위견다절이라. 가는 산이 되고 작은 길이 되고 작은 돌이 되고 문궐이 되고 과일과 풀의 열매가 되고 내시가 되고 손가락이 되고 개가 되고 쥐가 되고 부리가 검은 짐승의 등속이 되고 나무에 있어서는 단단하고 마디가 많음이 된다. 태는 위택, 위소녀, 위무, 위구설, 위회절, 위부결이요 기여 지야의 위항로요 위첩, 위양이라. 태는 못이 되고 소녀가 되고 무당이 되고 입과 혀가 되고 훼손함이 되고 붙었다가 떨어짐이 되고 땅에 있어서는 강노가 되며 짠맛이 강한 갯벌이 되며 첩이 되고 양이 된다. 우는 제11장이라. 이상은 제11장이다.